지금 바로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고기를 잡으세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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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방, 히트. 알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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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방. 알방, 알방. 보여주면서 바로 보여주면서 잡을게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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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응? 준비해 놓으면 편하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보이죠? 오늘 알방어 끝장 봐버릴게. 아이고, 뭘 또.
어따, 그 기나.
제가 할게. 한 방에, 한 방에 끝내버려. 한 방에 끝내버려. 알방어가 이만큼 많다는 거죠. 정신 못 차려요. 너무 일타일피. 물고 있나? 이거 메탈만 잘 잡으면은 물고 있는 기가 뭐고 이거? 와, 두 마리 봐. 복어, 복어. 복어 한 마리. 예, 복어까지 한 마리. 복어 한 마리. 선장님한테 선물. 선장님 복어 좋아하신다 하지 않았어요?
야, 때가 됐다. 항복이 나오는 거 뭐.
이거 보고, 이거 좋은 거 맞지요? 먹는 거 맞지요?
바꿔.
아, 자, 선장님 선물. 황복이랍니다, 황복. 있으면 물어야 되는데, 있기는 있어요. 때를 안 놓치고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메탈이 터지거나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생기면은
줄을 충분히 넣으세요. 어구는 지금 25m 장간에 있습니다. 15m, 20m, 15m 이래 있습니다.
물었어. 놓쳤어. 물었어. 폴링에 무조건 물어, 폴링. 폴링에. 에이, 중삼치, 소삼치다. 소삼치였어, 방금. 폴링에 소삼치. 소삼치 한 마리 올라왔어. 버렸어. 그건 필요 없어. 삼치 저거 잘못하면 메탈 끊어 먹는다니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앞에 줄 꼬였어요. 소리대 줄 꼬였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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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이번에는 뭐냐? 아, 방어입니다. 방어. 터졌어. 장난치다 터졌다. 장난치다 터졌어. 지금 폴링을 할게요. 바로 밑에 내려가지고. 굳이 던질 필요가 없네. <laughs> 잠시 짬나는 시간을 이용해서, 했다는 게 아니고, 손질하는 거. 끝! 간단하지요? 요렇게. 이렇게 배를 덩어리로 따가지고, 이런 식으로. 머리까지. 방어는 머리까지.
그래서 버리고, 버리고, 아가미를 처리해야 돼. 원래는 아가미 처리해야 돼. 아가미까지 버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아가미를 이렇게 잡고, 잡아야 돼. 이렇게 따내면 돼. 이렇게 따내고 난 뒤에 속에 있어. 속에 칼로 이렇게 버리고. 아야야, 아야야야, 바늘 질렸어. 기름값 쓰고 치울라나. 40m, 45m 선장님 짜바리. <laughs> 이제 짜라삐. 예, 선장님 짜라삐. 예. 시도는 안 꺼. 방어는 예민하기 때문에 시동 안 끄면 무조건 100% 바닥까지 내려가 버려요. 그 요번에 해상법 때문에 부산 쪽은 좋아지고, 다른 데는 다 나빠지고 손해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12L이 뭐 20, 20, 어허허, 삼치, 삼치 있다, 삼치 있다, 삼치 있다, 삼치 있다. 삼치 있어, 삼치 있어. 삼치 한번 해볼게요. 줄 잘렸어. 중삼치로 잘린 거 아닙니까, 혹시 또?
예?
중삼치로 잘린 거 아닙니까?
중삼치 같지 않아요?
자, 일단 방어는 잠시 접고, 옆에 줄 잘렸으니까, 삼치 한번 해볼게요. 삼치. 일단은, 이거부터 하고. 아, 내 가방 때문에 불편해서 이거는 막, 이거 뭐, 여가가 있노? 여기 배 밑에 들어갔노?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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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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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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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예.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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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다가 옆구리 걸렸어. 방어, 방어, 방어. 나 대삼치인 줄 알고. 아이씨, 방어다. 원래 야들이 오리지널 라이딩이라. 아, 자들보다 야들이 오리지널. 근데 자들이 열로 모이네. 그래서 저거 오리지널이지만, 저거 바글바글 하잖아. 저는 물이 바글바글 하잖아. 물질 안 해. 희한하네. 따라오기만 겁나게 따라오는데, 물질 안 해. 물었다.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요 바늘에는 걸리면 약이 없어요. 물었어, 물었어. 방어인데요. 저 앞에 새 있는데 저쪽으로. 오, 씨알 좋아, 좋아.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일단 씨알이 좋아. 자, 들어보. 오, 오, 큰일 날 뻔했네. 고기 한 마리 잡고, 절단 낼 뻔해. 칼로도 돼요. 징그럽지요? 징그럽지?
히트. 히트, 히트. 방어는 빨리 잡고 빨리 빨리 잡는 겁니다. 속전속결입니다. 속전속결이 중요해. 보통님은 이거 보고 중방어라고 하는구나. 어휴, 터져버렸다. 또 잡을 수 있어. 또, 히트. 아, 히트가 쉽다니까, 이게. 또 히트. 카메라에 보여주려고 하다가, 예, 아까보다 적다. 예. 카메라에 보여줄게. 자, 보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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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게. 자, 자. 예, 이놈이 방어를 하네요. 이놈은 망치가 약입니다. 이거 따로 필요 없어. 이 가만히 기다려 있으면 계속 뛰거든. 한 방에 조져야 돼, 이렇게. 한 방에 깔끔하게. 아, 자꾸 망치 뻗게 해야 돼. 이거 여기 쫓다가는, 이렇게. 안 물어, 안 물어. 고기 없어. 새우 있지. 고기 없어, 여기. 여기는 새우 있어, 새우. 갈매기 잡았다! 갈매기 잡았다! 후후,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갈매기 잡아봐, 이거. 뭔데 갈매기가 하나? 아, 됐다, 됐다, 됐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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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아따, 이치님 안녕하세요. 갈매기 잡았는데. 밑에 고기도 잡았다. 갈매기도 잡고, 고기도 잡고 다 했다. <laughs> 예, 갈매기도 잡고, 고기도 잡고, 잡을 거 다 잡았어요. 그럼 됐지.
날일이다. 갈매기 잡고 방어 잡고요.
예.
가만있어 좀. 이 방어가 얼마나 설치는지 진짜 많이 설치해요. 그래가지고 잠시 조용할 때 대가리 팍 때려야 돼. 이때 빨리 빨리 때려야 돼. 이 빨리. 야. 잘 안 죽어. 그래서 피 좀 빼야 돼. 피를 쫙 빼버려야 돼. 봤지? 얼마나 질긴지 이놈이. 걸레 돼, 걸레. 완전히 걸레 된다. 이렇게 잘못하면 이거. 아, 더 죽었다 이거. 물 밑에 내려갔어요. 왔어, 왔어. 와씨, 걸렸어. 바닥, 바닥, 바닥. 입 째졌어, 입 째졌어, 입이 째졌어, 입이 째졌어. 앞으로 준비.
에이, 꼬리 걸렸다, 이거. 가프 취소! 에이. 대방어, 중방어, 알방어 끝. 예, 나가고 있어요. 아, 오늘 여기까지. 끝.